볼린저 밴드는 미국의 재무분석가 존 볼린저가 개발한 기술적 분석 도구입니다. 시세는 등락을 거듭하기에 통계적으로 보면 중심선인 이동평균선을 따라 일정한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요. 이런 표준 편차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것을 전제로 위쪽에 상단 밴드, 아래쪽에 하한 밴드를 두고 이용해 매매하는 패턴을 만든 보조지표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며 설정은 본인의 매매 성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성질은 대체적으로 상하방 밴드를 크게 이탈 시 안으로 돌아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시세가 크게 추세를 이탈해 밴드를 벗어난 뒤 회귀해주지 못한다면 추세의 변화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적용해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하고 싶은 종목을 들어가서 지표를 누르시고 볼린저 밴드를 검색해 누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단타 거래 시 중앙선 아래로 내려갔을 때를 매수, 위일 경우 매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가장 좋은 방법은 하단선을 이탈해 캔들이 양전했을 때를 매수 타이밍으로 봅니다. 매수 타이밍에 매수한 종목이 중앙선 위로 올라간 상단 부근이 매도, 즉 익절을 하기 적합한 구간이 되겠고, 반대로 손절의 경우에는 내가 매수한 밴드 하단 가격을 깨고 내려간다면 손절을 하면 되기에 큰 리스크 없이 매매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매매 기법을 배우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